다음 소식입니다. 인천시가 경인고속도로 일반화 구간에 대한 관리권 인수를 앞당기기로 결정했습니다. 인천시는 일반화 구간 관리권은 오는 구월까지 넘겨받을 계획이었지만 이관 시점을 상반기로 앞당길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시는 한국도로공사 측과 이관 협상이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고 일반화 구간 개량을 올 하반기부터 추진하기 위해서는 이관 시점을 최대한 앞당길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인천시가 추진하고 있는 경인고속도로 일반화 구간은 인천 기점에서 서인천 아이씨까지 십 점 사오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바리스타 강사와 같은 전문 직업인을 꿈꾸는 발달장애인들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들은 세상의 편견을 이겨내고 장애인도 전문 직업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원태규 기자입니다.
학생들이 정성스럽게 커피를 내립니다. 이곳에 모인 발달장애인들은 바리스타 강사를 꿈꾸고 있습니다. 이들은 비장애인들을 대상으로 바리스타 교육을 진행하는 전문 강사가 되기 위해 매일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올해도 이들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이 과정에
제이 기 장애인 바리스타 강사 양성과정 개강식이 제물포 스마트타운에서 개최됐습니다. 지난해 제일 기를 시작으로 올해도 스무 명의 발달장애인들은 일 년간 전문 강사과정 교육을 받게 됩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그러한 인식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 또 장애인들에게도 일자리를 만들어주는 이러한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이들이 바리스타 강사에 도전하는 건 세상이 만든 장애에 대한 편견을 깨기 위해서입니다. 발달장애인들도 남들을 가르치는 전문 직업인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겠다는 포부입니다. 때문에 커피를 잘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타인과 함께 소통하는 법을 중점적으로 교육받습니다.
그러면 그 인식을 전환시키기 위해서는 발달장애인도 어느 정도 이 정도의 수준으로도 할 수 있다. 이것을 갖다 보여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강사라고 하는 부분을 직업으로 양성을 하게끔 됐습니다.
지난해 스무 명의 일 기 수강생 중 열일곱 명이 커피 바리스타나 바리스타 강사로 취업했습니다. 일 기 수강생 중 세 명은 후배들을 위해 바리스타 양성과정의 멘토 겸 보조 강사로 나섰습니다.
되게 기대되고요. 또 더 많은, 많은 것을 체험할 수 있어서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미래의 바리스타 강사를 꿈꾸는 발달장애인 학생들. 세상의 편견을 이겨내기 위한 힘찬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엔아이비 뉴스 원태규입니다.
남구가 국민체육센터 건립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남구 문화체육센터를 철거하고 내년 삼월까지 국민체육센터를 준공해 주민 건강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원태규 기자입니다.
기존 남구문화체육센터가 있던 부지입니다. 남구가 최근 남구문화체육센터 겸 민방위 교육장으로 쓰던 건물의 철거를 시작했습니다. 현재 작업은 마무리 단계며 이달 중순까지 철거를 모두 마칠 예정입니다. 철거 작업이 한창인 이곳엔 내년 삼월까지 국민체육센터가 새롭게 들어섭니다. 신설되는 국민체육센터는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연면적 삼천이백팔십일 제곱미터 규모입니다. 여섯 개 라인의 이십오 미터 수영장과 탁구장, 체력 단련실 등이 체육센터에 들어섭니다. 국민체육센터 건립엔 국비와 시비를 포함해 모두 구십구억 원이 투입됩니다.
우리 구민들이 좀 더 가까운 곳에서 체육활동을 하고 그런 체육활동을 통해서 건강도 지키고 또 공동체성도 회복하는 그러한 공간이 될 것으로.
국민체육센터 건립에 지역 주민들은 크게 반기고 있습니다. 기존의 남구체육센터가 너무 낡고 시설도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주위에 있는 분들은 그 어디서나 와서 운동할 수 있고 여태 없던 체육관이 하나가 생기니까 그렇잖아요. 먼저 있던 거는 좀 오래됐고 해서 소음도 많이 나고 먼지도 많이 나고 했는데 새로 깨끗하게 지으니까.
남구는 국민체육센터 완공에 맞춰 지역 주민들을 위한 다채로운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시행한다는 방침입니다. 국민체육센터 건립으로 주민 건강을 위한 생활체육 분야의 지역 인프라가 향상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엔아이비 뉴스 원태규입니다.
남구가 새로운 구 명칭으로 미추홀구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남구는 최근 지역 십칠만 삼천 세대를 대상으로 구 명칭 변경을 위한 세대별 우편 의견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조사 결과 전체 응답 세대의 오십사 퍼센트가 미추홀구를 선호했고 주안구를 선택한 세대는 삼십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구는 다수의 주민이 선호한 미추홀구를 새 명칭으로 선정해 이후 절차에 들어갈 방침입니다.
숭의 일삼동과 도화 이삼동, 주안오동 주민센터가 남부경찰서 도화지구대와 복지 사각지대 발굴 지원체계 구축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주민센터의 찾아가는 복지 상담 기능 강화에 맞춰 사회복지 담당자가 위험에 노출되는 상황으로부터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또 경찰은 업무 수행 중 취약계층 발굴에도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도화지구대 관계자는 복지 사각지대를 발굴해 모든 주민이 살기 좋은 지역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남구가 새로운 구명칭으로 미추홀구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남구는 최근 지역 십칠만 삼천 세대를 대상으로 우편 의견 조사를 진행한 결과 전체 응답자의 오십사 퍼센트가 미추홀구를 선택했다고 밝혔습니다. 원태규 기자입니다.
남구가 조만간 미추홀구로 이름을 바꿀 예정입니다. 남구는 지난달 이십일부터 이달 칠일까지 미추홀구와 주안구를 놓고 세대별 의견조사를 진행했습니다. 남구에 거주하는 십칠만 삼천구백여 세대가 대상이며 그중 사십오 퍼센트인 칠만 칠천여 세대가 조사에 응답했습니다. 조사 결과 전체 응답 세대의 오십사 퍼센트가 미추홀구를 선호했습니다. 또 다른 후보인 주안구는 삼십팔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지난해 오월부터 진행된 구명칭 변경을 위한 주민 의견 수렴 과정이 마무리됐습니다.
비류백제가 문악산에 와서 도시를 만들었다라고 한, 국가를 만들었다고 하는 것을 상징하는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매우 적절한 이름이라고 생각이 들고, 미추홀이라고 하는 이름을 사랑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남구의 새 명칭은 행정 절차만을 남겨뒀습니다. 미추홀구 명칭은 남구의회 의견 청취와 인천시 건의, 인천시의회 의견 청취를 거친 뒤 행정자치부에 제출해 국회 법률 공포 등의 절차를 밟게 됩니다. 남구는 내년 일월부터 미추홀구 명칭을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과정이 많이 남아있기는 하지만은 큰 무리 없이 잘 진행이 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구명칭 변경이 확정되면 이에 따른 정비 비용으로 약 이십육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비 비용은 정부와 인천시의 특별교부금 등이 사용됩니다. 남구가 과거 방위 개념의 구명칭을 변경하며 새로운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엔아이비 뉴스 원태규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남구가 가정, 상가, 학교를 대상으로 생활 속 전기와 수도 사용 등 에너지 낭비를 막기 위해 오는 시월 말까지 에너지 무료 진단 컨설팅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이 서비스는 선착순 사백삼십삼 개에 제공되며 가정 삼백구십 세대, 상가 서른아홉 곳, 학교 네 곳을 대상으로 진행합니다. 진단은 에너지 전문 컨설턴트가 신청시설을 직접 방문해 낭비되고 있는 에너지의 사용 원인을 찾아주고 시설 개선과 관리 방법 변경 등을 무료로 교육할 계획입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시설과 가정은 칠월 말까지 남구청 환경보전과로 접수하면 됩니다. 인천재능대학교가 인천평생교육진흥원이 주관하는 이천십칠 년 네트워크형 인천시민대학 공모사업에 선정됐습니다. 네트워크형 인천시민대학 사업은 지역 시민교육 활성화와 지역 정체성 확립을 위해 인천을 네 개 권역으로 나눠 권역별로 거점대학을 선정해 지역 특성에 맞는 맞춤형 교육을 진행하는 사업입니다. 재능대 인천시민대학에서는 손으로 배우는 인천 근대문화유산을 주제로 인문학 강좌를 개설해 운영할 계획입니다. 인천 근대건축물에 대한 이해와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 모형물을 만들어보는 체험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남구가 오는 이십일일까지 빈집 리모델링 전문가 양성교육생을 모집합니다. 대상은 만 이십 세에서 삼십구 세까지의 취업과 창업을 희망하는 청년입니다. 교육은 리모델링 이론과 실기교육으로 진행하며 이십사일부터 유월 말까지 백육십 시간 동안 진행될 예정입니다. 구는 이번 사업을 통해 청년 실업 해소와 빈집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타 궁금한 사항은 남구 사회적 경제지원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남구가 주민 건강 증진을 위한 찾아가는 건강체험관을 오는 시월까지 진행합니다. 여덟 개 권역으로 나눠 진행하는 건강체험관은 공원과 아파트 단지 등 주민 접근성이 좋은 장소에서 시월까지 십육 회에 걸쳐 진행됩니다. 건강체험관에서는 인천 성모병원과 현대유비스병원, 나사렛 국제병원 등 열아홉 개 의료 관련 기관이 참가해 치매 조기 검진과 골다공증 검사, 다양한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구 관계자는 질병의 조기 발견과 적기 치료를 도와 주민 건강을 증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인하대가 한국가스공사와 기술교류 및 가스이용기술 공동대응센터 개설에 대한 산학협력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양기관은 가스이용기술 공동대응센터를 개설해 가스 연료에서 배출되는 응축성 미세먼지 관련 분야 연구를 선도할 협력체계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인하대 관계자는 인하대의 뛰어난 연구 인프라와 한국가스공사의 기술력을 접목시켜 환경기술 개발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인하대학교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봄 졸업식을 거행합니다. 인하대는 오늘 이십이일 오전 열한 시 정석학술정보관 앞 교정에서 이천십육 학년도 학위 수여식을 연다고 밝혔습니다. 졸업식에서는 학사 이천칠백여 명, 석박사 사백사십여 명 등 모두 삼천백여 명이 학위를 받게 됩니다. 세계 최초로 휴대전화를 개발해 휴대폰의 아버지로 불리는 미국의 여든아홉 살 마틴 쿠퍼 박사도 명예공학박사 학위를 받을 예정입니다. 인하대는 지난해부터 국내 대학 중 처음으로 개교기념일인 사월 이십사일에 맞춰 주말에 졸업식을 개최하고 있습니다.